안녕하세요. 포토피플 자몽입니다. 해설이 있는 사진 오늘은 지난달 444 한사영 회원 인기작을 계속해서 소개하겠습니다. 경남 남해 창선면 앞바다에 작은 섬 추도가 있습니다. 연말연시엔 사진 속 위치로 태양이 떠올라 전국의 많은 사진가가 찾는 곳입니다. 한사영 초대 작가인 사진가 무진님도 이 시기에 이곳을 방문했네요. 이곳은 날씨에 따라 오메가 현상도 간혹 볼 수 있어 사진가들이 희망을 품고 셔터를 누르는 곳이기도 하답니다. 이날은 유감스럽게도 오메가 현상은 없었던 것 같네요. 수평선 근처 짙은 해무 때문에 위쪽으로 몇 미터 올라온 태양을 촬영했네요. 그럼에도 600mm급 망원 렌즈로 태양과 같은 눈높이에서 촬영해 앞쪽에 실루엣으로 나타난 어부와 나룻배 태양이 화면 가득히 시선을 압도하면서 힘있게 나타났습니다. 태양과 반사된 물빛의 선을 중심으로 삼각 형태로 들어온 오른쪽 선과 뒤쪽의 양식장의 수직 말뚝의 패턴, 그리고 태양과 작은 배의 구성이 빈틈없이 프레임 속을 채우고 있습니다. 색 또한 300여 명의 붉음과 실루엣 검정으로 단순 조화와 대비입니다. 초망원 렌즈의 특성을 잘 활용한 멋진 구성이죠. 다만 태양 안쪽 아랫부분 절반은 붉은색으로 표현되었지만 위쪽 절반은 밝은 빛으로 색상이 없어진 것이 조금 아쉽네요. 두 번째 사진은 사진가 풀리님의 궁입니다. 경복궁 근정전의 모습을 촬영한 작품인데요. 사실 조선 600년의 대표적 상징인 경복궁 근정전은 이 땅에 카메라가 들어온 이후 지금까지 너무나 많이 촬영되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소재입니다. 그러니 남들보다 특별하지 않으면 그나물의 그밭 같은 누가 촬영한 사진인조차도 모른답니다. 이처럼 쉽고도 어려운 소재를 사진가 플리님은 근정문 행각의 수직 기둥을 활용하여 프레임을 3개로 나눈 후에 근정전을 마름모꼴 안에 가두는 방식으로 표현했네요. 물론 밝은 빗살과 그림자 패턴의 선들이 감칠맛 나는 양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제는 잘 활용하지 못하는 사진은 빛의 예술이다를 잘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여기에 한복 입은 인물들도 맛난 양념이죠. 아쉬운 부분도 있답니다.
근정전 위쪽은 푸른색이 살아있는 하늘인데 오른쪽으로 가면 푸른색이 사라진 흰 하늘이네요. 태양 쪽 하늘은 푸른색이 잘 안 나타나기는 하지만 그런데도 연한 푸른색의 하늘빛이라면 색의 조화가 더 좋을 것 같은 작품입니다. 해설이 있는 사진 세 번째는 지난달 마지막 주의 인기작인 1월의 최고 인기작으로 선정된 사진가 환희님의 아름다운 유산입니다. 역사적 유산인 덕수궁 중화전 안으로 햇빛이 투과되어 빛과 그림자를 만듭니다. 패턴의 빛 그림자 위에 중화전의 창살과 벽색이 더해져서 아름다운 유산이 되었습니다. 중화전 문창살 안쪽에는 창호지로 가리지만 아래쪽엔 창호지가 없어서 빛이 그대로 중화전 안쪽으로 투과된다는 것을 사진가는 미리 알았을까요? 사광의 빛이 안착하는 시간대를 절묘하게 맞추어 빛과 색을 조화롭게 펼친 사진가의 지혜가 돋보이네요. 이 작품은 한사영 매거진에서 진행하는 도시건축 미학을 주제로 한 갤러리에 전시한 작품이랍니다. 사진가에 의하면 문화유산이자 대표적 고궁인 중화전의 건축 미학을 통해서 선조 장인들의 숨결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하네요. 구한말의 역사적 의미를 품고 있는 고궁의 아름다운 선은 오늘의 빛과 색으로 이어져 아름다운 유산이 되었습니다. 해설이 있는 사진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포토피플 장홍이었습니다.